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철입니다. 2022년 11월 28일입니다. 이번 주는 12월 첫 번째 경마 주간입니다. 최근에 계속해서 지금 부산에서 교류 대상 경주가 열리죠. 이번 주는 또 브리더스컵 대상 경주가 열립니다. 월초라서 그런지 몰라도 출전 두수가 일단 많지 않고요. 일단 6등급 경주가 많은데 신마가 이번 주는 11마리밖에 없어요. 11마리밖에 없는데 돋보이는 말은 없습니다. 딱 한 마리 정도를 제외하고는 고만고만해요. 한 마리만 할까요? 그래도 두 마리 해야 될 텐데 이번 주에 신마 중에 가장 돋보이는 마필은 이 말입니다. 벌교의 꿈입니다. 주행심사 때 편성이 신마 편성이 아니라 기존마, 그리고 굉장히 빠른 레이스에서 뛰었습니다. 위닝 댄서가 59초 9를 끊었던 해당 경주죠. 클린샷이 11마 신차인데 이 말이 아마 휴양 공백 이후에 아마 3착인가 했을 거예요. 아마 3착인가 4착을 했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좀 빠르고 센 편성에서 뛰었다라고 보여지는 마필이 이제 벌교의 꿈이라는 마필인데, 이 마필 주행심사 때 걸음 한번 보겠습니다. 5번이에요. 김호수, 파란색 모자. 스타트가 느리진 않은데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경주 페이스가 빨랐어요. 1000m까지 59초 9니까 초반이 굉장히 빠르다 보니까 중간 정도까지 밀렸죠.
주행심사 3경주 출발했습니다. 8번, 6번, 9번, 5번, 3번, 2번.
봐서는 느린 말이 아니에요. 그래서 6등급 경주에서는 선행 선입 가능합니다.
7번, 1번, 4번 3마리가 하위권에 쳐져 있습니다. 1번부터 5번까지 시네마, 6번, 7번 2마리는 경주 경험을 가진 휴양마입니다. 8번, 9번 연습주행마입니다. 선두는 6번 위닝 댄서입니다. 17번의 경주 경험을 가진 국산 5살짜리 거세마, 4개월의 공주 공백이 있는 휴양마입니다. 8번 퀸 오브 더 월드가 바깥쪽에서 따르고 있고 안쪽에 5번 벌교의 꿈 시네마입니다. 카우보이 칼과 딜라이트 벌송의 자마입니다. 지난해 경매에서 5,600만 원에 도입된 말입니다. 목의 형제마로는 부경 2군에서 퇴역한 오프 더 스카이가 있습니다. 선두는 6번입니다. 6번 위닝 댄서가 선두 바깥쪽.
지금 채찍 맞으니까 내측으로 살짝 기대긴 했는데 걸음발 자체는 죽지는 않고 있고요.
조금 힘으로 좀 투박하게 뛰는 점이 단점입니다만 이런 말 같은 경우는 자기가 경주 이끌면 힘은 있는 말입니다. 끝까지 버팁니다.
여기서 8번 퀸 오브 더 월드 큰 거리차로 3위권 혼전 속에서 5번 벌교의 꿈과 2번 용산 큰별, 바깥쪽 7번 클린샷입니다. 3개월의 경주 공백이 있는 휴양마입니다. 선두는 6번입니다. 6번, 8번, 7번 순으로 결승선 통과합니다.
그래서 이 말이 이번 주 나온 신마 중에서는 가장 돋보이는 말로 저는 평가를 하고 있고요. 두 번째 추천드릴 말은 비슷비슷한데요. 이 말 같습니다. 원더풀 차머. 원더풀 차머인데 이 말은 뭐 한번 보면서 설명을 드리면 박종호가 주행심사 받습니다. 8번입니다. 핑크색 모자. 스피드가 없어서 거기다가 이 해당 경주도 경주가 조금 빠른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뒤에서 따라가는데 직전에서 살살 몰아주자 좋은 끝걸음을 보이면서 올라왔습니다. 스피드가 없는 것 같아요. 스피드는 없는 것 같고 말도 이렇게 크지 않은데 직선에서의 어떤 굉장히 좋은 어떤 끝걸음을 생각을 해보면 이거는 좀 만들면 입상 가능한 그런 마필인데 박종호가 안 타고 다실바가 탈 가능성이 있어요. 보시죠.
부산 경남 경마공원 제40차 경주마 주행심사
출발 일단 주춤이죠. 출발이 별로 좋지 않아서 따라갔는데 이 해당 경주가 알파토르 경주입니다. 인기 끌고 사라진, 두 번 인기 끌고 사라진 알파토르 경주인데 어쨌거나 경주 페이스는 좀 빨랐다고 봅니다.
1경주 출발했습니다. 부산 경남 경마공원 현재 2% 건조한 주로 상태입니다. 바깥쪽 9번 알파토르가 좋은 출발입니다. 연습주행마입니다. 1번부터 8번까지 심사 대상, 7번 원더풀 체로키는 출전 제외됐습니다. 선두 9번 알파토르가 바깥쪽에서, 안쪽에서 1번 윈드토커입니다. 썬더모카신과 레드파피의 자마, 국산 2살짜리 암말로 마체중 432kg. 3위권 따르는 4번 퍼펙트 위너입니다. 올드패션두와 아메레 자마, 국산 2살짜리 암말, 목의 형제마로는 부경 2군에서
말이 좀 끌고 가는 느낌이 좋았어요. 저는 이 말 같은 경우는 물론 박종호가 뭐 지금은 열심히 옵니다만 직선 마지막에서는 특별히 몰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말이 그냥 알아서 뛰는 느낌이 있어서 그 부분에서 좀 합격점을 주는데 좀 더 보시죠.
퇴역한 아멜스 아톰이 있습니다. 안쪽에 3번 루시드입니다. 테이크 차지 인디와 루시판드의 자마, 국산 3살짜리 암말, 마체중 409kg. 선두 계속해서 9번 알파토르입니다. 2위권에 1번 윈드토커, 바깥쪽에서 4번 퍼펙트 위너, 4, 5위권 안쪽에서 6번 원더풀 임팩트입니다. 퍼지와 라데아의 자마, 국산 3살짜리 암말, 마체중 453kg. 선두는 9번입니다. 9번, 1번, 8번, 6번 순으로 결승선 통과합니다.
안쪽에 원더풀 임팩트란 마필하고 능력 차이가 크진 않은데 이 원더풀 차머는 직선에서 덜 몰았죠. 덜 몰았음에도 불구하고 끝걸음을 보였다는 그런 마필. 천은? 이거 서울에 있었던 말인데. 하여튼 이게 대상경 나갔던 말인가요? 하여튼 천은 자마네요. 그래서 무엇보다 다실바가 무섭죠. 다실바가 살아났어요. 확실히. 최근에 좀 다실바도 기복을 보입니다만 뭐 지난주 일요일도 그렇고 금요일도 그렇고 입상률이 굉장히 좀 괜찮았다라고 저는 기억을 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원더풀 차머까지 한번 추천드리면서 이번 주는 11마리 좀 신마인데 고만고만합니다. <laughs> 기록 보면은 03초나 04초 말들, 뭐 이런 말들, 주행심사는 괜찮은데 조교는 아닌 것 같아가지고 고만고만해 보입니다. 그래서 좀 우열을 가리기 좀 쉽지 않은 어떤 신마들인데 어쨌거나 이번 주에 가장 돋보이는 마필 벌교의 꿈이고요. 저는 복병으로 생각하는 마필 원더풀 차머 두 마리 추천드리겠고요. 이번 주 잘 준비해서 12월 첫째 주 좋은 결과 한번 이끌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한 주 보내십시오.